안타깝게도 화유가 됐습니다. 난포야 자라거라! 얼른 자라거라! 주부됐쏘영. 여러분, 소영이가 드디어 시험관을 시작했습니다. 병원 가서 원래 자연임신 준비를 이제 한 달만 더 해보고 시험관을 다음 달에 하려고 했는데 저희 이제 담당해주는 선생님이 휴가를 가시면서 이 자연임신 준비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은, 그 한 달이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달로 미루지 말고 한 달이라도 어린 난자를 빨리 만나보자 싶어가지고 주사를 받아왔습니다. 4일 동안 일단 주사를 맞을 거고요. 난자가 얼마나 자라는지 보고 또 주사 처방 받은 뒤에 난자 채취, 그 다음에 이식을 할지 아니면은 다음 달로 넘어갈지 이런 것들을 상담해보면서 이제 결정을 하기로 했고요. 일단 열심히 주사를 맞으면서 난포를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시험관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떨려! 이렇게 주사가 담긴 보닝백을 받았고요. 어제 받은 거예요, 어제. 받아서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자, 이렇게 주사가 들어있습니다. 주사, 그리고 또 주사. 이건 펜 주사까지 이렇게 주사가 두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 파노엘정이라고 이제 난포 키우는 아마 저기 약이에요. 요거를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5번 먹을 예정입니다. 저의 첫 시험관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배꼽 아래에서 왼쪽 살 많은 부위. 여기겠죠? 요 가운데 하시면 안 된대요. 여기. 또 밥을 많이 먹었더니 또 주사 맞기 좋게 배가 이렇게 살짝 나와 있네요. 떨립니다. 할 수 있다! 자, 따끔하고요. 그냥 처음에 들어갈 때만 따끔하고 뒤에는 괜찮은데, 아, 맞다! 아, 이걸로 닦고 했어야 되는데. 근데 방금 제가 샤워하고 나서 괜찮고요. 조금 따갑습니다. 이렇게. 오늘 배주사 맞기 2일차. 2일차입니다. 배주사, 이건 100 IU.
응,
펜. 그러면 먼저 맞추라는 거지. 봐봐, 이렇게.
응, 100,
100에 딱 맞춰야 돼. 할 수 있겠어? 90도로 놔야 돼, 직각으로.
응, 90도로, 응.
할 수 있어? 자, 오늘 3일차. 여러분, 오늘 이제 제가 4일 동안 처음으로 이제 시험관에 주사를 맞고, 그리고 이제 배란 유도제까지 다 먹은 다음에 오늘 병원을 갔거든요. 7일차에 지금 병원을 방문했어요. 가가지고 이제 이 난포가 몇 개가 컸나, 얼마나 컸나를 보러 갔는데, 이제 난포 키우는 주사를 이제 제가 맞은 거잖아요. 그랬는데 진짜 제가 시험관을 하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난포가 또 하나만 크게 자라고 몇 개가 더 있어요. 몇 개가 더 있긴 한데 너무 작아. 이게 딱 내 눈으로 봐도 큰 거 하나는 그냥 바로 초음파로 보이는데 작은 거는 배를 꾹꾹 눌러가지고 보이니까 몇 개 한 3개 막 요런 게 조그만한 게 조그만하게 보여요. 그거 보는 순간 아, 난포가 또 하나밖에 안 자랐구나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선생님이 보시더니 난포가 지금 큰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 하나로는 시험관 시술하기가 힘들다. 왜냐면 이제 이런 큰 게 이렇게 좀 일정하게 크기가 여러 개여야지 그거를 채취한 다음에 이것들을 이제 뭐 냉동시켰다가 이 배아가 녹는 과정에서 또 좀 좋은 배아를 찾아서 이제 이식을 해야 되는데 하나 있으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하고 다음 달까지 난자 채취가 이어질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약간 아, 설마 했던 일이 바로 벌어지니까 조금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틀 뒤 목요일에 다시 와서 나머지 난포가 이 큰 난포랑 똑같이 좀 점점점 자라서 크기가 비슷해지면 그러면은 제가 시술을 할 수 있는 거고, 여전히 이게 작고 이러면은 이번에는 그냥 그 하나라도 채취를 해서 그 아이를 냉동을 이렇게 예쁘게 시켜놓고 다음 달에 더 뽑을 것 같고, 이 난포 하나 큰 게 지금 터지기 직전처럼 좀 큰 상태여서 오늘 그 주사를 맞았거든요. 이 난포가 터지지 않는 주사라고 해야 되겠죠? 이게 진짜 아픈 거예요. 지금까지 맞은 거는 그냥 따끔했다면 이거는 우와! 약간 이 느낌. <laughs> 진짜 우와! 약간 이 느낌이 싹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선생님이 아프다고 하는 정도는 진짜 아픈 거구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행히 이 선생님께서 주사를 이제 간호사 선생님께서 놔주셔가지고 맞고 왔는데 내일은 저 혼자 맞아야 돼요. 진짜 내일이 많이 걱정되는데 오늘 그리고 내일 난포가 열심히 씩씩하게 자라서 목요일에 제발 쑥쑥 자라있길 제가 열심히 기도하면서 나머지 이야기는 또 뒤에 이어서 해볼게요. 난포야 자라거라! 얼른 자라거라! 이렇게 어제 받아온 가루 2개, 물 하나 섞을 용액입니다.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sweet하게 저 까먹을까봐 이렇게 써주셨어요. 선생님은 너무 잘하시던데 저는 왜 이렇게 아직도 헷갈리나 모르겠어요. 생리식염수를 먼저 빼야 돼. 꺾고 이만큼 한 다음에 한번 뺐다가 공기가 차니까 다시 쭉 넣고 이제 제대로 빼는 거지. 공기가 없게. 오케이. 이렇게 하면 공기가 없고 이제 하나는 됐어. 돌려 돌려 돌려서 섞어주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이 주사. 오!
왜? 왜?
없어졌어, 용액이.
안 넣었어? 이걸 안 넣었어.
용액이 안 났구나. 어딨어 그럼 용액이?
이거 아니야?
아, 맞다.
아팠어?
이거는 조금 아파. 그래도 피 안 나게 잘 났네. 성공. 나이스.
잘했어. 아유, 고생했어.
우와.
왜, 아파?
나 아까 진짜 식겁했어. 아까 용액이 주사 안에 없어가지고 안 넣었는데.
없어가지고? <laughs> 안 넣었는데 어떻게 있어요?
아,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내일 난포가 자라있길. 오늘도 주사 잘 맞았다. 아픈 거 잘 지나갔다. 어제 걱정 많이 했는데.
잘했다.
이제 난자 채취하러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채취가 몇 개가 될지 많이 될 수 있도록 화이팅 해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그 매니큐어, 화장 다 안 돼가지고 다 생으로 왔습니다. 렌즈도 안 돼요.
렌즈!
렌즈. 그래서 잘하고 와서 후기 남길게요.
그리고 합시다. 화이팅!
뿅!
괜찮으세요?
넌 멀쩡해? 나 너무 푹 잤대.
그래서
나 무슨 한 5분 안에 끝난 줄 알았는데 30분 지났네?
세심했어?
왜 그걸 찍어?
어?
왜 그걸 찍어? 아, 난 유튜버
저쪽.
응.
괜찮아?
너 몽롱한 거 빼고는 괜찮아.
걸음걸이가 이상한데?
1시간 만에 밖으로 나왔습니다. 난자 채취가 많이 된 사람들은 좀 아파가지고 좀 오래 있으신 분들도 있다 그랬는데 전 오늘 3개가 채취가 됐어요.
말이 약간 몽롱하네요.
아직 마취가 좀 덜 깬 것 같긴 해요.
깨서 나올 때 바지 거꾸로 끝나자.
<laughs> 네, 나올 때 정신이 없어서 바지를 거꾸로 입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경찬이 결과 안 나와서 좀 기다려야 된다 그랬거든? 근데 딱 나오기 직전에 결과가 빨리 나와가지고 활동성이랑 뭐 개수랑 다 잘 나왔다고 그냥 귀가해도 된다 그래서 기분 좋은 경찬씨.
오. 오. 예. 이영 말입니다.
그래도 3개 채취돼서 다행이고요. 이게 수정이 잘 됐는지의 여부는 10일 뒤에 카카오톡으로 주신다고 했으니까 10일 동안 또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면 마취할 때는 보호자가 있는 게 좋습니다.
예, 제가 아까 너무 비틀비틀 나와가지고
보호자가 동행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충분히 쉬고 나와야지.
푹 쉬다 나와요. 저는 이제 1시간 안에 모든 걸 다 끝내고 나왔기 때문에
형이 나올 때 저기 그랬다며 멀쩡해요?
내가 너무 잘 자니까 안 일어나니까 깨우셨나 봐. 시술은 금방 끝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적어도 한 3, 40분을 더 잔 거지.
응.
에야, 어저께 지방 갔다 와, 부산 촬영을 갔다 와서 너무 피곤했어서 한 5분 더 수액 맞고 바로 이제 괜찮으시겠어요?
피곤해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예, 괜찮습니다 해서 바로 정리를 하고 나와서 바지를 거꾸로 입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거 먹고, 제가 금식을 12시부터 금식인데 12시간 금식인 줄 알고 지금 몇 시간째야? 어제 밤 6시부터 오전 10시 40분인데 12시간이 뭐야, 한 20시간 정도 굶은 상태여서 집에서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 근데 들어가기 전에 몸무게보다 나왔을 때 몸무게가 더 늘었더라고. 하여튼 그거는 제가 잘 정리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10일 뒤에 만나요. 뿅.